시댁 간다 vs 시댁 안 간다. 안녕하세요. 올해 9월에 결혼한 신혼부부입니다. 이번 추석에 시댁을 방문했었는데요. 추석에 저희 아버지가 시댁 갈 때 빈손으로 가지 말라고 100만원어치 한우랑 50만원어치 기장떡을 시켜주셔서 그거 들고 인사드리러 갔습니다. 시어머니 형제분들이 많으셔서 다 같이 드시라고 많이 시켰습니다. 문제된 상황을 말씀드리면 상황 1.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우리는 준비한 게 없어서 어떡하지? 하긴 우리 아들이 선물이지. 우리 아들이 어떤 아들인디? 라고 하셨는데 시어머니 형제 중 한 분이 왜 이 집이면 그래도 성공한 거지? 라고 하셨던 점, 저희 아버지가 챙겨주신 게 물거품이 될까봐 꾹 참았습니다. 상황 2. 한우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시어머니께서 이거 그거네, LA갈비 같은 거지 수입이라고 하셔서 제가 어머니 이거 한우예요 라고 하니까 못 들은 채 하심. 상황 3. 신혼여행 가서 선물을 시어머니 형제분들 것까지 전부 사왔는데 그리스 화장품 올리브 비누 그거 보시더니 시어머니께서 이거 누가 공짜로 준 걸 가져온 건 아니겠지? 상황 4. 저희 어머니와 저랑 통화하던 중에 시어머니가 저보고 바꿔달라고 하셔서 바꿔드렸더니 전화 마지막에 저희 어머니에게 선물 보답은 제 이름, 그 글쓴이 이름 땡땡이 예뻐하는 걸로 할게요. 결국 참다 참다 터져서 신랑한테 한 소리 했고 그날 밤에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는 시댁 안 가겠다고 했고 각자 가자고 했습니다. 시댁에서는 심지어 결혼하면서 아무것도 지원해준 게 없습니다. 그래놓고 당당하게 나오시니까 더 화가 났네요. 이 시어머니가 조금 너무하긴 하다. 말 한마디에 천냥빚을 갚는 사람이 있고 천냥빚을 지는 사람이 있거든요. 근데 이 시어머니는 천냥빚을 지는 스타일 같아. 아유 고맙다, 이런 걸 다 줬네. 와 무려 한우네. 이렇게 이쁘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. 신랑 뭐하냐 점점점. 육개장을 엄청 큰 솥에다가 끓이고 왜 이렇게 많이 끓이냐고 물으면 <laughs> 니네 엄마 염치 장례식 치를 거라고 해. <laughs> 아니 이런 표현 처음 들어봐.